반갑습니다, 여러분. 손형식 목사 성경강해 오늘은 제 59편이 되겠습니다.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대개 아시는 지휘자가 있지요. 이태리의 유명한 지휘자 토스카니니입니다. 그 사람은 최고의 지휘자의 한 사람이라고 꼽습니다. 원래 첼로 연주자였죠. 근데 연주여행을 갔다가 지휘자가 갑자기 변고가 생기는 바람에 대타로 지휘자 역할을 하게 됐죠. 그런데 깜짝 놀랍니다. 자신이 악보를 전부 다 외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악명 높은 지휘자로 연습을 시키고 연습을 시키고 혹사할 정도로 훈련을 시키고 아주 때에 따라서는 나쁜 욕을 대원들에게 할 정도로 그렇게 엄하게 훈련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완벽해야만 연주를 하곤 했다는 그런 말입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가장 유명한 교향곡은 베토벤 심포니 9, 제9번이죠. 합창 교향곡으로, 환희의 교향곡으로 불리는 노래. 합창과 악기들이 함께 연주하는 최대의 걸작이죠. 그래서 너무 웅장하고 아름답죠. 우리 구찬송가에도 13장에 보면 기뻐하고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그 멜로디가 바로 심포니 9입니다. 특히 새해맞이 곡으로 꼭 듣게 되는 환희의 노래죠. 토스카니니가 이 곡을 연주할 계획을 세우고 연습을 시키는데 얼마나 극성스럽게 대원들을 연습시키고 야단을 치고 훈련을 시키고 닥달을 하니까 절절매, 대원들이 아주 머리를 흔들 정도로 절절맸다고 합니다. 드디어 연주가 돼서 토스카니니의 베토벤 심포니 9을 연주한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몰려들었어요. 그래서 연주가 시작되었습니다. 근데 와, 청중들, 악단들, 합창대원들 전원이 일치가 되어서 정말 완벽한 연주로 진행이 되어서 끝났어요. 우레 같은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모두가 환호를 하고 환희의 기쁨으로 박수가 그칠 줄 몰랐다고 합니다. 그런 얘기죠. 근데 지휘자 토스카니니에게 열렬한 박수를 보내면서 지휘자 나오라고 하니까 지휘자가 안 나가는 거예요. 박수를 거절하는 거예요. 왜 그러십니까? 나는 작곡자 베토벤의 작곡 목적과 의도에 충실했을 뿐이지 내가 박수를 받을 이유가 없다.
이 위대한 곡을 작곡한 베토벤에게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베토벤에게 박수를 드립니다. 라고 했다는 유명한 얘기입니다. 예. 베토벤이 이 곡을 작곡한 의도와 이유와 목적은 무엇인가? 인류에게 희망과 환희, 기쁨을 주고 우리 서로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되, 하나님의 뜻을 이루세, 그런 의도로 이 곡을 작곡한 것이죠. 예. 이 곡을 작곡한 그 작곡자의 의도대로, 그 뜻대로 연주하기 위해서 토스카니니는 연습을 시키고 훈련을 시키고 닥달을 하고 책망을 하고. 저는 이 토스카니니의 유명한 이야기를 생각할 때 오늘 우리 복음의 일꾼들, 복음의 사역자들, 복음을 전하는 목사들은 어떻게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가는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온 인류에게 희망과 환희를 주고 기쁨을 주고 서로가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복음이지요. 예. 창조주 하나님의 뜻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인간을 구원하는 것. 그것이 복음이에요. 이 복음을 통해서 인간이 구원받도록 사람들을 깨우치고 책망하고 훈련하고 연습시키고 닥달을 해서 토스카니니처럼 목회자들도 지독한 목사라는 말을 들어야만 하는 것이, 그래야 되지 않는가 하는 도전입니다. 우리는 성경의 흐름을 바르게 알고 믿어야 합니다. 스스로 계신 하나님께서는 그 전능하신 능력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셔야만 하지요. 그 창조하신 우주 만물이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기뻐하시면서 스스로가 아니라 제3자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셔서 인격을 가진 존재인, 영적 존재인 인간을 창조하시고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강제로가 아니라 자유의지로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셨어. 그 자유의지는 검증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선악과를 두신 거예요. 먹지 마라. 먹으면 죽으리라. 우리 조상 마귀 사탄의 유혹과 공격을 받아서 우리 조상이 먹어버렸죠. 그래서 하나님의 기준에 어긋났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됐어요. 그래서 인간에게 죄, 저주, 죽음, 눈물, 아픔, 전쟁, 싸움, 예, 이렇게 된 거죠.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말하기를 이런 일이 있을 것을 하나님은 미리 아셨다는 겁니다. 그 일이. 그래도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창조하셔야 되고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셔서 이것을 이루게 하셔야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 일을 미리 아셨어. 그래서 결국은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독생자를 보내주셔야만 해요. 그 독생자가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셔서 믿는 자에게 은혜로 죄사함을 주시고 자녀됨을 주시고 영생을 주신 이것이 복음이요. 이것은 창세전부터 하나님이 계획하신 사건이다 그 말이죠. 에베소 1장 4절에서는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창세전부터 인간을 창조하셔야 됐고 범죄할 것을 아셨고 그리고 그것을 구원하시기 위해서는 독생자를 주셔야 되고 주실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아셨어요. 그래서 이것을 미리 예정하신 것이죠. 이게 복음의 비밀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이것이 하나님의 비밀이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라도 독생자를 보내셔서 인간을 구원하실 수밖에 없고, 어떻게 하나님이 사람이 되느냐, 어떻게 처녀가 애를 낳느냐, 어떻게 하나님이 인간을 위해서 죽느냐, 어떻게 죽었다가 3일 만에 살아나느냐, 말도 안 된다 그렇게 따지지만은 하나님이시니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해서 믿는 자들에게 은혜로 죄사함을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구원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방법이요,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 말이죠. 예, 그렇습니다. 이 복음의 비밀을 가진 성도들, 우리들이 가진 믿음과 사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요 나의 근본 아버지가 되신다. 그걸 믿는 거죠. 예, 그 하나님의 독생자를 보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게 하신 것은 역사적인 사실이요 사건인데 그것이 바로 나를 위한 사건이다. 그걸 믿는 거죠. 예. 성령께서 나로 하여금 믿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능력 있게 살아가도록 만들어 주시더라. 이건 내가 믿는 거죠. 내가 믿는 이 믿음으로 나는 지금 죽어도 천국 간다는 영원한 천국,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보장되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것은 내 힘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선물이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 그 선물, 은혜 때문에, 이 감사의 은혜 때문에 이 감격을 가지고 비밀을 전하는, 이 복음의 비밀을 전하는 사명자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이 비밀을 알고 믿고 정말 은혜 아래 사는 사람들은 그냥 있을 수가 없어요. 전해오는 말이 있죠. 우리 연세대학교 총장이고 한국 초기에 큰 공을 세우신 백낙준 총장. 예, 그분은 그 부친이, 아버님이 박수 무당이었습니다. 남자 무당이었습니다. 아주 능력 있는 무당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날 한참 열을 올리면서 무당 굿을 하는데 어떤 젊은 사람이 문을 탁 열더니 그 자식 새끼들 망할 짓 그만하고 예수 믿고 천국 가시오. 자식 새끼들 망할 짓 그만하고 예수 믿고 천당 가시오 라고 소리를 지르고 도망갔더랍니다. 예끼 이놈아 하고 쫓아나갔더니 도망갔대요. 그 다음부터 굿이 안 풀리는 겁니다. 집에 가서 이 말이 자꾸 떠오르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에서 새벽 종을 뜨려놨어요. 새벽 기도 그때는 종을 쳤으니까 그 종을 따라서 그냥 일어났답니다. 그래서 교회를 갔답니다. 그래서 박수 다 버리고 예수 믿게 된 겁니다. 선교사가 들어와서 그 백낙준 박사를 보고 유능한 청년이라고 해서 미국을 보낸 거죠. 박사학위를 받고 그렇게 돼서 백낙준 박사가 된 것이고 우리 한국의 초기에 교육의 토대를 놓은 분이 백낙준 박사지요. 그렇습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복음으로서 이렇게 강하게 무장하고 어디든지 가서 책망하고 깨우치고 회개를 촉구하고 그래서 세상을 구원하는 역할을 감당했지요. 음악을 우리가 다시 한번 토스카니를 보면서 음악을 생각한다면 음악 지휘자의 역할은 뭡니까? 음악의 4대 요소가 있죠. 음정, 화음, 박자, 표현, expression 말하죠. 이 네 가지를 통해서 작곡자가 의도한 그 작곡자의 뜻을 나타내는 것이 지휘자의 역할이죠. 그래서 그 작곡자의 의도를 바르게 표현하고자 음정을 바로잡아주고 화음을 바로잡아주고 박자를 바로잡아주고 expression 표현을 바르게 하도록 단원들을 닥달하고 야단을 치고 책망하고 바르게 잡아주어서 결실을 만들어내는가. 이것이 지휘자의 역할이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복음의 4대 요소는 뭔가? 복음의 4대, 복음에도 요소가 있어요. 복음의 음정이 있습니다. 복음의 음정은 오직 예수님, 오신 예수, 오신 예수, 다시 오신 예수. 이게 복음의 절대 음정입니다. 복음의 화음은 뭡니까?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성경 66권이 화합이 되어야 합니다. 창세기와 계시록이 이게 화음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로 화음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복음의 박자는 뭡니까? 복음의 박자는 예언, 성취, 예언, 성취, 예언, 예언이 성취되고 그래서 지금 이루어졌고 앞으로도 이루어. 이게 박자입니다. 복음의 표현은 뭡니까? 은혜와 사명. 이 복음을 내가 알아서 은혜로 구원받았다. 그리고 너무 기뻐서 사명을 감당하는, 내가 구원받았으니 다른 사람도 구원받도록 사명을 감당하는, 이것이 복음의 expression, 표현입니다. 그러나 오늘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오늘 이 복음의 음정, 화음, 박자가 다 뒤죽박죽이 되어서 혼합주의가 들어오고 다른 종교 믿어도 구원받는다, 다원주의가 들어와서 각자 뭐 다르게 시작하지만 꼭대기 올라가서는 똑같다, 구원이 있다, 자유주의는 네 마음대로 믿어라, WCC 이런 것들이 지금 혼란을 시키고 있습니다. 혼합, 다원주의, 자유주의, WCC 이거 안 되는 겁니다. 복음의 음정과 박자와 화음과 표현이 다 틀려버려서 엉망이 되어버린 것이 오늘의 모습입니다. 우리 조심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예, 악명 높은 지휘자 토스카니니가 베토벤의 작곡 의덕대로 연주하려고 그렇게 대원들을 닥달해서 최고의 연주를 이루었다면, 그렇게 했다면 오늘 교회의 일꾼들인 목사들, 우리는 어떻습니까? 창조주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에 합당하게 복음의 열정, 복음의 화음, 복음의 박자, 복음의 표현을 바르게 잡아주려고, 바르게 이끌어가려고 훈련시키고 연습시키고 꾸짖고 책망하고 이런 것이 있느냐 이거죠. 이것이 그래서 아, 저 목사는 악명 높은 목사다. 오직 예수밖에 모른다. 예수 천당만 안다. 이런 정도로 악명 높은 목사라는 말을 듣고 있느냐 그 말입니다. 오늘 내가 복음의 일꾼으로 복음의 사역자인가? 오직 예수님만이 대답이다 하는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확신을 가지고 책망하고 교훈하고 그 강조해서 때로는 욕도 먹고 억울함도 당하고, 예, 좋은 소리 들으려고 하면 안 되는 겁니다. 회개를 외치며 책망하는 광야의 소리, 그 소리가 오늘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소리다 그 말입니다. 이 세상이 다가 아닙니다. 다음 세상이 있습니다. 이 세상은 잠시 잠깐의 세상이고 장차 오는 세상이 영원한 것이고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그것은 이 땅 위에 사는 동안 이 십자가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고 순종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만 예배해 놓으신 곳이 그곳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 천국에 우리에게 보장되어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바르게 선포하고 잠시 사는 세상 것 때문에 영원한 천국을 잃지 말아라. 잠시의 순간적인 것 때문에 죄에 빠지지 말아라. 영원한 영생 하나님 나라, 이것을 위해서 잠시의 고난을 이기고 승리하고 일어나야 된다. 종교인이 되지 말라. 이단에 빠지지 말라. 이것이 우리가 깨우치고 교훈하고 책망하고 연습시키는 오늘의 사명을 감당하는 성직자의 모습이 아닌가. 도전입니다. 목사들의 설교에 문제점이 있습니다. 뭡니까? 십자가는 있는데 부활이 없습니다. 부활까지는 있는데 재림이 없습니다. 재림까지는 있는데 천년왕국이 없습니다. 천년왕국이라는 게 있다 없다 논쟁이 많습니다. 천년왕국이 없습니다. 재림이 없으니까 심판과 지옥이란 말이 없어졌습니다. 예수 천국 불신 지옥이란 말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만 전하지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은 전하지 않습니다. 예수 잘 믿고 축복받으라. 미국의 대각성을 일으킨 조나단 에드워드의 설교는 유명합니다. 죄악에 빠져있는 영혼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가. 죄악에 빠져있는 영혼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가. 그것을 선포한 겁니다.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손 안에 있는 죄인들아, 하나님의 진노의 손 안에 있는 죄인들아, 회개하라 외쳤습니다. 엄청난 부흥이 이루어진 것이 미국의 조나단 에드워드에 의한 영적인 대각성 운동이었습니다. 세상의 타락과 부패와 불신앙과 변질과 탈선과 악에 대하여 책망하고 꾸짖고 회개를 촉구하는 한국의, 오늘의 한국의 조나단 에드워드가 있는가? 조나단 에드워드는 누구인가? 어디에 있는가? 일전에 제가 신문을 보았더니 한국의 목사님들 1000명이 모여서 한국의 차별금지법을 찬성한다고 하는 성명서를 내신다고 합니다. 그걸 보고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는가? 왜 이러시는가? 왜 이렇게 되셨는가? 예. 모슬렘을 찬성하고 동성연애를 찬성하는 내용이 분명한 차별금지법, 이거를 지지하고 공동으로 성명서를 발표한 이게 제정신이냐 이것이. 복음의 음정이 완전히 변질되고 이런 목사님들이 목회하는 교회 성도들은 무엇이냐 이것이. 불쌍하다. 미안하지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열왕기상 22장에 보면 아합 왕이 아람 왕과 전쟁을 할까 말까, 나갈까 말까 망설이다가 선지자들을 부릅니다. 선지자들이 말씀입니다. 나가소서, 반드시 아합 왕이 당신이 성공합니다. 승리합니다. 라고 하는 분이 400명이에요. 그런데 나가지 마십시오. 나가면 죽습니다. 나가시면 안 됩니다. 미가야라는 선지자 한 사람입니다. 400명 대 1명. 나가라. 걱정 말고 나가라. 승리를 주신다. 하나님 주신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포한 겁니다. 나가지 마십시오. 나가시면 죽습니다. 한 명입니다. 400대 1입니다. 400대 1. 결국은 아합은 죽었습니다. 아합은 그 전쟁에 나가서 죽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가짜 선지자 400명 대 진짜 선지자 한 명이라는 얘기입니다. 400대 1입니다. 나는 오늘 어디에 속하는 사람이냐? 그렇습니다.
우리 목회자들이 듣기 좋은 소리, 성도들이 듣기 좋아하는 소리, 성도들에게 아첨하는 간사한 소리, 아첨하는 소리, 사람들의 마음을 서는 마음을 빼앗는 그런 소리 이제 그만해야 합니다. 예, 도리어 책망하고 꾸짖고 깨우치고 회개시키는 그 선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예, 마태복음 3장 17절에 보니까 요한이, 침례 세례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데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리켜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냐. 그 당시 종교계를 주름잡고 있던 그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대단한 겁니다. 대단한 겁니다. 그들을 향해서 대담하게 외친 것입니다. 오늘 토스카니니 같은 목사는 어디에 있는가? 토스카니니 같이 선포하는 사역자는 누구인가? 오늘의 침례 요한, 세례 요한은 어디 있는가? 오늘의 요한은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 어디 있는가 말입니다. 민주주의냐 신주주의냐, 신주주의다. 인본주의냐 신본주의냐, 신본주의다. 땅이냐 하늘이냐, 하늘이다. 인간 중심이냐 하나님 중심이냐, 하나님 중심이 되어야 된다. 육이냐 영이냐, 영적으로 살아야 된다. 역이냐 적이냐 할 때 적이가 있다. 그런 거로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며 이게 한다는, 예, 바르게 깨우치고 책망하고 교우고 바르게 잡아줘야 됩니다. 오늘 세계 종교의 성장률 1위가 이슬람입니다. 모슬렘입니다. 한국을 향해서 모슬렘들이 공격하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 10년 내지 20년 후에는 한국이 모슬렘 국가가 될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그런데도 교회는 집안 싸움만 하고 있습니다. 문 대통령이 유엔에서 종전선언을 했습니다. 바른 것입니까? 북한의 핵폐기 없이 그대로 두고 전시작전권 이양을 하고, 이런 얘기를 보면서 공산당을 몰라도 한참 모른다, 참 어리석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나라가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친중 친북으로 가는데 한국의 교회들은 입도 안 벌려 잠잠하고 있어. 뭐 하시는 겁니까? 예, 뭐 하시는 겁니까? 지난 4월 15일 날 대형, 그 다음 날이 국회의원 선거 날인데 4월 15일 날 대형교회 목사님의 설교를 한번 제가 들었습니다. 그랬더니 그런 엄청난 큰 선거를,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자는 말은 한마디도 없고 산에다가 수양관 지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가 막혀서 웃었습니다. 좋아하시네요. 그랬습니다. 목사님, 몸 보신 잘하고 계시네요. 예. 말하기 곤란하시면 최소한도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도 하라는 주기도문이라도 하셔야 되죠. 예? 정신 차려야 합니다. 백성들을 책망하고 교훈하고 꾸짖음으로 깨우쳐서 바로 잡아주는 복음의 토스카니니, 복음의 지휘자 토스카니니는 어디에 있느냐? 독사의 자식들아 회개하라 외치는 광야의 소리, 침례자 세례자 요한은 어디에 있는가? 누구인가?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우리 성도들이 가질 꿈과 비전은 뭡니까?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 만백성이 나아갈 길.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그 찬양을 부르며 그 비전을 가지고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선포하면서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